안녕하세요. 닥치고 익절입니다. 현재 시간은 8월 20일 화요일 오전 10시 52분이고요. 다른 사기꾼들과 다르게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닥치고 익절 정보방에서 영상보다 훨씬 빠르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그래비티인데요. 하루 만에 단기 급등 쏘면서 12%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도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최근에 수익코인부터 그래비티까지 총합 75%가 넘는 수익률 챙겨드렸고요. 자, 이러한 모든 급등 코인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닥치고 익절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비용 요구 일절 없이 여러분들이 오히려 돈 준다고 해도 안 받습니다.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안 따라오셔도 되니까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도움이 되는지 먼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공개할 종목은요, 앱토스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딱 일주일 전에 여기서 타점 잡아드려서 12% 초단기 수익 챙겨드렸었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에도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유력한데요. 자, 최근에 제가 수익 챙겨드렸을 당시 급등이 나온 이후에 노란색깔 60일 이평선에서 잠시 안착을 했으나 곧바로 눌림목 나오면서 가격이 하락을 했지만, 자, 잘 보세요. 정확하게 이 8,000원 매물대죠. 여기서 지지에 안착한 이후 손바뀜이 나오면서 다시금 반등을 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지난주 급등 이후에 쌓여 들어온 거래량에 비해서 이 최근 하락 당시의 거래량이 훨씬 더 적은 편이고요. 자, 이게 만약 진짜 세력들이 물량 팔아내면서 만들어낸 진짜 하락이었다면 이전 매수 거래량과 같거나 훨씬 더 높은, 왜냐하면 이전에 쌓여있던 매수 거래량까지 매도가 되기 때문에 더 많은 거래량이 나왔겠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전형적인 이 가짜 하락으로 눌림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쉽게 말해 이 세력들이 다시 한번 이 상승을 만들어내기 전에 이 자리를 만들어낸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은 곧 이 지금 가격대에서 언제든지 지난주와 같은 단기 폭등이 나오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자리는 이전에 쌓여있던 거래량들을 소화하며 단기적으로 이 저항으로 작용했던 이 전고점 부근, 이 1,500원대 부근까지 다시 한번 단기 폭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식으로 급등 앞둔 코인들만 제때 매수하고 매도하는 것을 반복해야 영상과 정보방에서 보여드렸듯이 꾸준한 익절 여러분들도 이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급등 코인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돈을 주시든 간에 절대로 제가 안 받습니다. 정보방은 365일 열려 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자, 이번 주 단기 급등 코인 딱 하나라도 챙겨 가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